요즘 어수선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변에 때때로 나라를 잃고 방황하는 백성들이 있고, 자연재해로 집을 잃고 헤매이는 사람들도 있고, 코로나뿐만 아니라 심각한 질병으로 육체의 건강을 잃고 자녀를 앞세운 부모의 애달픔과 때로는 사고로 인해 남편을 잃어버린 아내의 애달픈 통곡의 소리들을 종종 뉴스를 통해서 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옛날 옛적 모든 것을 잃고 혈혈단신 타국에 겨우 자리 잡은 느헤미야의 삶의 애환을 말씀 속에서 한번 살펴보면서 때로 그가 마셨던 쓴잔, 그가 먹었던 눈물 섞였던 빵을 기억하면서 혹이라도 우리가 지난날 그쳤던 삶이라면 그 삶을 통해 받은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감사하고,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위기들이 그런 여러 가지 삶의 위기라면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개인 가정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민족의 새로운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머나먼 타향에서 목숨 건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 간신히 자기 몸 하나를 추스려서 그 엄청난 바벨론 포로기에 지금 아닥사스다 왕 앞에 술을 드릴 수 있는 그 관료까지 올랐던 느헤미야의 고난은 아마 우리가 설명하지 않아도 이 세상 속에 자기 몸 추스려가며 아무나 오를 수 없는 그 자리에 오른 느헤미야의 고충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자기 몸 하나, 아니 자기 가족 하나 삶의 문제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그 안일함, 안도의 한숨을 쉴 그때에 이 유다에서 자기의 형제 중 하나니와 두어 명의 청년들이 아마 그 땅에 더 이상 살 수 없어서 소문 소문을 따라 바벨론 제국에 출세한 그의 형님 뻘되는 이 느헤미야를 찾아오는 놀라운 사건 속의 만남이 오늘 느헤미야 일 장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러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게 되었다 라고 느헤미야는 지금 고백하면서 이 느헤미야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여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고 이제 하나님이 때가 되매 그 백성들을 돌이켜 돌려보내고, 느헤미야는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갈 때 돌아가지 아니하고 지금 이 바벨론 제국 하에서 지금 출세한 자리에서 자기만큼은 이제 사는데 지내는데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고 있었는데, 아마 그는 생각하기를 돌아간 그들이 다시 집을 짓고 성읍을 다시 회복하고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을 것으로 추측했었는데, 들려온 소문은 그게 아니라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남왕국 유다까지 바벨론에게 짓밟힌 이후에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오고 그 빈 유다 땅은 주변의 이방인들이 함께 몰려와서 압제당하는 바벨론 제국의 앞잡이들이 곳곳에서 기득권을 가지고 그들의 이익만을 챙길 때 남아있던 자뿐만 아니라 귀환한 자들까지 삶의 안정을 누리지 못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겨우겨우 복구했는데 성전 성벽을 복구하지 못해서 여전히 거름더미 잿더미로 버려진 그 상황을 이 느헤미야가 듣자마자 오늘 성경은 기록하기를 밥을 먹을 수가 없었고 잠을 잘 수가 없었고 그러고는 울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그 소식을 들었을 때가 기슬월이라고 성경에는 기록합니다. 이 기슬월은 우리의 원력으로 십일월 중순부터 십이월 중순까지가 기슬월인데, 그 기슬월의 소문을 들었던 느헤미야가 계속 잠을 잘 수 없고 음식을 입에 댈 수 없고 고국 유다 땅과 예루살렘 성의 형편 때문에 가슴 아파 기도한 기도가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은혜를 입어 그 기도의 응답의 순간까지가 니산월 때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응답을 받았으니, 니산월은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으로 치면 느헤미야는 사 개월 동안 자기 삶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 애타는 조국의 소식을 듣고 눈물로 기도하고 밤을 지새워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서 일 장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는 아마 이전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또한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키는 약속의 하나님을 기억하신데, 흩으셨으나 모으시고 치셨으나 치셨으나 싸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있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성경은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도움이 되시고 그 하나님만을 도움으로 바라보며 기도하는 느헤미야. 어느 날 그의 순서에 따라서 느헤미야가 술을 따르기에 왕 앞에 섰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이 절은 아닥사스다 왕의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되 네게 병이 없었거늘 어찌하여 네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였다 라고 느헤미야가 기도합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의 두려움은 무엇일까요? 당시에 왕의 술을 맡아서 왕의 떡을 맡아서 왕 앞에 매일매일 왕을 대접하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왕의 건강은 곧 술이나 떡을 준비하는 자의 건강과 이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부족하여 자기가 관리가 안 되면 즉시 그 목이 날아가는 엄청난 위험함의 직위가 바로 술 맡은 관원, 떡 맡은 관원의 역할입니다. 느헤미야가 당시 포로로 잡혀와서 얼마나 피나는 노력과 고통을 견뎠으면 그 자리까지 올라갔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대통령 비서관의 역할이 오늘 느헤미야의 역할로 이해하면 좋을 겁니다.
언제 자기가 왕 앞에 부름받아 서야 될지 모르는데도 입에 음식이 닿지 않고 눈에 잠을 자고 누울 수 없는 느헤미야. 넉 달 동안 기도했던 느헤미야는 이제 자기가 부름받아 술을 들고 왕 앞에 섰을 때 왕이 근심하게 되었다. 내가 알기로 너는 병이 없는데 네 마음에 뭐가 그렇게 큰 근심이 있어서 네 몸이 그 모양이냐. 그 소리를 듣자마자 성경에 보니까 느헤미야는 크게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느헤미야의 두려움은 무엇이겠어요? 몰라서 먹지 못한 게 아니고 몰라서 자기 관리를 하지 않은 게 아니라 자기 조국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듣는 순간 자기 혼자 안일함에 빠졌다면 그들은 그렇게 살고 나는 나대로 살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많고 많은 하나님 백성 속에 느헤미야의 마음에 엄청난 감동을 주어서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한 지 사 개월 만에 아닥사스 왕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느헤미야의 두려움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앞에 고국의 소식과 예루살렘 성전에 회파된 그 모습을 고백하고 도움을 구합니다. 느헤미야 이 장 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더라. 왕이 내게 이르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함께 보내어 나와 함께 가게 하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라고 이어 하나님의 역사를 소개합니다. 그 자리에 칼이 목에 들어와 죽어야 될 자리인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닥사스의 마음을 움직여서 내가 너에게 뭘 도와줄 수 있겠느냐라고 물을 때 오늘 느헤미야는 목숨 건 기도, 응답의 크기와 걸맞은 희생을 각오한 지난 사 개월 동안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고 왕 앞에 그동안 기도했던 구체적이고 그동안 간구했던 정확한 응답의 역사를 왕 앞에 고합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내가 돌아가서 이 사명 끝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먼 길을 가야 하는데 당시 아닥사스다 왕의 치하 속에 있는 근동 지역 수산궁에서 유다 예루살렘까지 가려면 숱한 국경들을 건너가야 되는데 왕의 조서를 내려주셔서 프리 패스 할 수 있는 비자를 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내가 빈손 들고 가서 그 무너진 성전을 수리할 수 없으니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려서 예루살렘 성의 재건과 내가 거할 처소에 모든 목재를 공급해 주게 해주소서. 놀랍게도 왕이 허락하고 뿐만 아니라 군사들까지 함께 보내주어서 느헤미야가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 귀국하는 이 모습은 한 사람의 기도와 한 사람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충성스러운 모습 속에 하나님의 응답할 수 없는 응답의 기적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왕 앞에 겸손히 응답의 감사를 드린 후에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을 수축하는데 놀랍게도 모든 게 형통할 줄 알았는데 느헤미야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인 틈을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케 하자 하기로, 여기저기서 지금 그 땅에 붙어 살던 부족들이 연합을 해서 느헤미야와 함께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비방하기 시작하고 조롱하기 시작하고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이어지는 느헤미야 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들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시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자 하리라. 분노했던 그들은 이제 더 혈기왕성해서 그들 모르게 그 성을 공격해서 거기 일하는 자들을 살육하자, 그리고 그 성 역사를 그치게 하자고 나왔습니다. 이 엄청난 위기 속에 느헤미야가 믿음으로 극복해가는 모습은 때때로 우리의 삶에 갑자기 닥친 위기, 우리 가정에 상상할 수 없는 고뇌 염려거리, 때로 이 나라 이민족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할까를 보여주는 느헤미야의 모습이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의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이라도 나만 안전하다고, 혹이라도 우리 가정만 아무 문제 없다고, 혹이라도 우리 교회만 평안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혹시라도 사명 있는 기도의 줄을 놓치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염려하면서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좀 넓게 열고 이 도성을 위해 기도할 제목이 뭔지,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할 제목이 뭔지. 얼마 전에 포항에 대통령 후보가 와서 모든 사람이 몰려와서 소리 지르고 또 소리 지르고, 우리는 그 자리에 함께 가서 소리는 못 지를지라도 또 다른 사람이 오면 또 다른 사람 또 대통령 되라고 소리 지르고 소리 지르고, 많이 모이면 대통령이 되고 소리가 크면 대통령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성전에 은혜 받은 성도들이 기도할 사명은 하나님이 택하여 세운 악한 자는 악한 자로 세워서 어리석은 백성들을 깨우치게 하고, 선한 자는 선한 자로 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역사 앞에 할 수 있다면 하나님 손에 합한, 합한 자, 선한 자가 세워지도록 기도해야 될 사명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본문 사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자. 느헤미야는 산발랏과 도비야, 암몬 족속들 주변의 부족들이 당을 짓고 비방하고 조롱하고 또한 그들을 훼방하기뿐만 아니라 이제는 본격적으로 그들의 목숨을 노리고 느헤미야를 하여금 외틴 곳에 나오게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느헤미야의 목숨을 노릴 때 느헤미야는 환경만 바라보고 낙심하거나 주변 현실만 바라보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의지할 곳이 없을 때 하나님이 도움이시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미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사 개월 동안 준비하며 기도할 때 목숨 건 기도로 죽을 자리에 살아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으로 여기까지 왔으니 예루살렘 성벽, 성벽 중건에도 이제 저들이 아무리 발악하고 아무리 고통을 주어도 사람 바라보지 않고 현실 바라보지 않고 힘으로 정치적으로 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파수꾼을 세워가며 일하는 느헤미야의 그 모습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도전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때때로 건강 때문에, 때로는 일터나 사업장, 직장 때문에 너무 힘들고 지칠 수 있을 겁니다. 보이는 땅의 것만, 세상 것만 바라보고 낙심하기보다는 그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 되심을 기억하고 느헤미야가 기도하듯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달라지고 기도하는 모습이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느헤미야는 기도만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사 장 구 절에 보니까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합니다. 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였다고 말합니다. 즉 파수꾼을 세워 성을 방비합니다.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온 유대 족속 뒤에 있었다. 이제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지키는 이교대로 또한 그 어려움을 피해갑니다. 뿐만 아니라 사 장 십팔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다. 한 손에 일을 하고 한 손에 칼을 들 수 없는 전문 건축가들은 허리에 비상으로 칼을 차고 그러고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위기를 알릴 나팔수들은 지금 느헤미야 곁에 서서 상황을 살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느헤미야 사 장 이십이 절 이후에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내가 또 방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아직도 완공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예루살렘 성 밖이 아니라 성 안에서 잠을 자라. 너희가 잘 동안에는 성을 지키는 파수꾼을 세울 거다. 뿐만 아니라 내 형제들이나 내 종자들, 특히 나도 옷을 벗지 않고 잠을 잘 것이며 물을 기르러 갈 때도 병기를 찾고 안전하게 방어해라. 오늘 좀 본문의 말씀을 묵상해 가면서 느헤미야는 기도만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의 기도, 최선의 일의 기도, 최선의 수고의 기도를 아끼지 않는 아름다운 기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니 아무 염려할 것 없다, 아무 준비할 것 없다, 아무 방어할 것 없다, 그렇게 외치는 목소리로만의 외치는 기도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느헤미야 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너희 자녀와 아내 집을 위하여 싸우라. 느헤미야는 깨달았습니다. 산발랏과 거기에 있는 수많은 악한 자들이 두려운 게 아니라 정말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군지를 기억하라고 외칩니다. 유다 백성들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그때 느헤미야의 외침은 그들에게 새로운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싸움에 무너뜨리고 그들이 너희들의 생명을 해한다고 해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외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걱정, 근심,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잠깐 있다가도 없어질 것 때문에 밤을 지새고 그 또한 지나가리라 한번 꿀떡 하나 꾹 참으면 견디면 견뎌낼 만한데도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흥분되고 분노가 쌓이고 때로는 마음속에 사랑보다 미워함을 가슴에 품고 사는 어리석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명절이 되면 보기 싫은 사람 한 사람 때문에 보고 싶은 사람 열이 있어도 발걸음이 무거워서 못 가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어떤 대상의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 이 믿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 느헤미야는 그 악한 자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를 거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백성들을 향해 위로하며 여호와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지라고 외쳤던 느헤미야의 외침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느헤미야의 소리를 듣고 그때부터 느헤미야 사 장 육 절에 십육 절에 보니까 내 부하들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 뒤에 있었다. 리더하는 리더자들, 일하는 일꾼들, 지키는 자, 지키는 멤버들 모두가 일체적으로 한마음이 되어서 아름답게 성을 재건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이십 절에 느헤미야는 다시 외칩니다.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겁먹지 말고 모여라, 나와라. 그러면서 말하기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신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 믿음대로 오십이 일 만에 십 년 동안 방치되었던 예루살렘, 거름더미 잿더미가 된 그 성, 성벽을 회복하고 성문을 달고, 그러고는 에스라와 함께 영적 부흥을 일으킴으로 잃어버렸던 예루살렘, 잃어버렸던 여호와의 이름을 되찾고 민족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느헤미야 한 사람의 가슴 속에 간구하는 기도, 기도의 대가를 지불하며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 믿음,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일하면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일하고 그의 믿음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친히 싸우시리라. 할렐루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나아가는 앞길에 우리의 기도로 이 나라 이 민족이 다시 한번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이 한 주간 믿음으로 당당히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